자, 저희가 사실 이 비디오스타가 놀랍게도 제가 오늘 아침에 한번 세어봤거든요.
네.
우리가 2016년 여름에 시작을 했으니까 횟수로 치면 5년 차야 지금.
16부터 16, 17, 18. 오래됐다.
저희 그러니까 비디오스타 어떻게 앞으로 잘 될까요?
요즘 예능 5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
5주년까지는 건강하게 가는데 사실은
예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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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까지는요?
6주년이 좀 안 보여요.
뭐가요?
6주년 그 기념 이런 행사 이런 게 안 보여서.
야, 부적서, 아니 부적 써야 돼 이거. 그 고비가 그러면 언제인 거예요?
고비는 제가 봤을 때 한 5, 6월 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뭐야, 얼마 안 남았잖아.
5, 6월이요?
어머, 얼마 안 남았.
아니 그러면 5년 차에 고비.
자, 아니, 자 매니저 빨리 다른 일 잡아 빨리 지금.
아니 근데 지금 우작도 형님 얘기가 무서운 게 사실 저희가 4, 5, 6월이 개편달이거든요.
아. 아니 근데 5년까지는 잘 보이신다고 했잖아요.
맞네, 맞네.
아까 5년은 가고 6년 때 어렵다고 하셨잖아요.
그렇죠. 지금 5년 차야.
근데 이번 5, 4, 5,
이게 5년 차예요 지금.
그러니까 5월까지는 가는데 이제.
정신 차려요 언니. 정신 차려요 좀.
그래서 저희가 온 거죠.
그렇지.
그래서 또 저희가 온 거죠.
네.
그럼 됐지?
딱 눌러주려고 <laughs>
그럼 됐지.
그럼요.
오는 거죠.